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부산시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한 단층 스라브 주택입니다. 여기가 마당입니다. 마당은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고 마당 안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옥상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옥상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옥상 바닥은 최근에 방수공사를 완료했습니다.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삼십오 점 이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십이 점 사 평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 진입도로입니다. 대문 앞까지 차량 진입은 불가합니다. 알루미늄 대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 안쪽 오른쪽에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위에는 아크릴로 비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외부 창고입니다. 본 주택의 주구조는 브록조 스라브 단층주택입니다. 현관문을 열면은 오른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서면은 정면에 거실이 있고 왼쪽에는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투톤 칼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하부장에 삼 구 가스레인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의 난방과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합니다. 방이 두 칸이고 거실이 큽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 입구 오른쪽에 여유 공간이 있고 여기가 큰 방입니다. 창문은 남쪽에 있습니다. 안쪽에 이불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지하철 덕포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작은 방 안쪽에도 옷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세면기 옆에 샤워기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안쪽에 세탁실이 별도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덕포 재래시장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교통이 편리하고 생활이 편리한 곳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삼십오 점 삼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십이 점 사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사 분 거리, 지하철 덕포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건물 구조는 브록조 스라브 주택입니다. 방 두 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몽땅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사상구 덕포동에 위치한 싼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